대한민국의 수많은 미해결 사건들, 그 중에서는 설령 범인을 찾아 사건을 해결하더라도 범인을 처벌할 수 없는 사건들도 있는데요. 오늘의 법인카드에서는 대한민국의 장기 미제 사건 3개와 공소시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부산 어린이 연쇄 살인 사건. 1975년 8월 21일 새벽 5시 부산의 한 공원을 순찰하던 관리인은 7살 김모양의 시신을 발견합니다. 피해자의 배에는 검은색 사인펜으로 알 수 없는 문구가 남겨져 있었는데요. 범천동 이모양이 대신공원에서 죽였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5일 후 부산 동구에서 또 다른 피해자가 발견됩니다. 바로 5살 배모군이었는데요. 배모군의 몸에도 검은 사인펜으로 섬뜩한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후하하 죽였다. 필적 감정 결과 동일범의 소행이라 판단한 경찰은 대대적으로 수사를 진행합니다. 그러던 중 신고가 되지 않았던 유사 사건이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 또 다른 범행 장소는 대신공원, 김모양의 배 위에 남겨져 있던 바로 그 장소입니다. 그리고 피해자는 당시 9살이었던 이모양. 이모양은 한 남성에게 목이 쫄려 정신을 잃었다가 가까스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경찰은 이모양의 진술을 토대로 몽타주를 작성했고 몽타주가 그려진 수배전단을 10만 장 이상 배부하며 대대적인 수사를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범인이 남긴 필적과 몽타주에도 불구하고 단 한 명의 목격자도 추가적인 단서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수십 년이 지난 현재는 해당 사건에 대해 수사를 하더라도 범인을 처벌할 수 없는데요. 바로 공소시효 때문입니다. 공소시효란 죄를 범하고 일정 기간이 지나면 국가의 소추권을 소멸시켜 공소 제기를 불가능하게 하는 형사소송법상의 제도로 범죄에 따라 그 기간이 다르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형법 제1조 제1항에 따르면 범죄의 성립과 처벌은 행위 시의 법률에 따르는데 이 사건 발생 당시 적용되던 형법상의 살인죄는 사형에 해당하는 범죄로 형사소송법상 공소시효는 15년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긴 시간일 수 있지만 누군가의 비통함과 억울함을 풀기에는 턱없이 짧은 시간이었죠. 결국 해당 사건은 공소시효 완성 전까지 범인을 특정하지 못했고 현재는 영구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후로도 수많은 사건들이 공소시효 만료로 시간 속에 멈춰버렸는데요. 그러던 1999년 공소시효에 대한 형사소송법을 개정되게 한 가슴 아픈 사건이 일어납니다. 대구 어린이 황산 테러 사건. 1999년 5월 20일 누군가가 뒤에서 김태환 군의 머리카락을 잡아당긴 뒤 얼굴에 황산을 부었습니다. 당시 6살이던 피해자 김태환 군은 이 일로 시력을 잃었고 입속으로 들어간 황산 때문에 패혈증에 걸려 49일간 투병하다 세상을 떠났습니다. 당시 해당 사건에는 살인의 고의가 없었다고 판단되어 살인죄가 아닌 상해치사죄가 적용되었는데요. 상해치사는 형법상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할 수 있는 범죄입니다. 당시 형사소송법 제249조에 따르면 7년의 공소시효가 적용되는 상황이었고 범인을 찾아내지 못한 경찰은 2005년 수사본부를 해체했죠. 그러던 2013년 12월 3일 유족과 시민단체의 청원이 계속되자 재수사를 통해 비로소 살인 혐의가 적용되면서 공소시효가 15년으로 연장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미 많은 시간이 흐른지라 연장된 공소시효 기간도 얼마 남지 않아 많은 사람들이 안타까워했는데요. 이에 명백한 살인사건의 공소시효는 폐지되어야 한다는 여론이 커졌고 이를 계기로 태완이법이라 불리는 형사소송법 개정안이 발의되었습니다. 이는 살인죄를 저질러 법정 최고형이 사형인 경우 공소시효를 무기한 연장하는 내용으로 해당 개정안은 2015년 7월 24일 국회에서 만장일치에 가깝게 통과되었습니다. 또한 태완이법 시행일인 2015년 7월 31일 이전에 일어난 살인사건이라도 아직 공소시효가 완성되지 않았다면 해당 규정이 소급 적용되도록 했습니다. 살인의 고의성이 인정되지 않아 상대적으로 형량이 낮은 강간치사, 상해치사, 폭행치사 등의 범죄는 제외되었지만 살인죄에 대한 미제 사건을 풀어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진 것이죠. 이로써 살인죄의 공소시효는 완전히 사라지게 되었지만 정작 법 개정의 원동력이 된 태완이 사건은 이미 공소시효가 완성되어 개정법의 적용을 받지 못해 많은 사람들의 안타까움을 샀습니다. 이후 발생한 살인죄 미제 사건들은 태완이법의 적용을 받게 되었는데요. 이번에는 태완이법의 적용을 받아 여전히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국내 미제 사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주 보육교사 피살 사건. 2009년 1월 31일 제주도에서 유치원 보육교사로 일하던 이모 씨가 사망한 채 발견되었습니다. 이모 씨는 당시 교제 중이던 연인의 집에서 나와 새벽 3시 7분 114에 전화를 걸어 콜택시를 요청한 것을 마지막으로 사라졌는데요. 실종신고 접수 이후 수사가 진행되고 이모 씨의 집에서 약 8km 떨어진 기지국에서 누군가 강제로 휴대전화를 껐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그리고 실종 닷새 후에는 이모 씨의 집에서 약 26km 떨어진 지점에서 이모 씨의 소지품들이 발견됐죠. 혼란스러운 단서에 수사망이 좁혀지지 않던 찰나 한 농업용 배수로에서 이모 씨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부검 결과 이모 씨는 발견 시점에서 고작 1에서 2일 전에 숨졌고 실종 후에도 음식물을 계속 섭취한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의 결정적인 단서가 발견되지 않았고 이 사건의 수사본부는 2012년에 해체됩니다. 그렇게 범인을 잡지 못한 채 사건이 마무리되는 듯 했으나 2016년 무렵 제주지방경찰청 중요 미제사건 전담수사팀이 신설되면서 재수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사건 발생 당시 형사소송법에 따르면 이 사건의 공소시효는 2024년에 완성될 예정이었지만 이 사건은 일명 태완이법이 시행된 2015년 7월 24일 이전에 일어난 살인사건으로 아직 공소시효가 완성되지 않아 태완이법의 소급 적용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때문에 공소시효 완성의 염려 없이 재수사가 가능해진 것이죠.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일어난 대표적인 장기 미제 사건 세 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 안타깝게 영구 미제가 된 사건부터 법의 개정의 원동력이 된 사건, 그리고 공소시효에 구애받지 않고 재수사되는 사건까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살인죄의 공소시효에 관한 형사소송법 개정으로 이제는 살인죄에 대한 영구 미제 사건은 없습니다. 기술의 발전에 따라 더 많은 단서를 확보할 수 있게 된 만큼 앞으로 더 많은 미제 사건들이 수사를 통해 해결되리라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법인카드였습니다.